아이허브에서 주문한 거는 되게 많은데 일단 실리마린. 실리마린 컴플렉스 하나는 아빠 거, 하나는 제 걸로 주문했고요. 이거 먹으면 어, 숙취가 없고 술이 강해져요. <laughs> 제 블로그 후기도 남겼었어요. 키친 오브 인디아 커리인데 버터치킨 커리거든요. 근데 얼마 전에 친한 언니가 이마트에서 얘를 봤대요. 그래서 시금치 커리를 해먹은 걸 보고 괜히 직구했나 하는 생각이 조금 들었어요. 이천 원, 삼천 원대예요. 그리고 밥스 레드밀 베이킹 파우더. 베이킹 파우더 사실 되게 많은데 글루텐 프리 베이킹 파우더는 없어요. 그래서 이것도 하나 샀습니다. 베이킹할 때 빵 불리면서 한 일 그램 정도씩 필요해서 소량만 필요한데도 얘가 없으면은 안 되니까 키토 베이킹할 때 많이 쓰여요. 피넛 버터, 땅콩버터 잼은 없으면 안 되는 간식 중에 하나라서 얘도 하나 주문했어요. 땅콩버터는 주문할 때 설탕이 안 들어가 있는 걸로 골라요. 지금, 어, 여러 가지 비교를 해보려고 한 다섯 가지 넘게 땅콩버터를 먹어봤는데 다른 회사 걸로 이번에는 여기 건데 이것도 처음 먹어봐서 궁금해요. 얘는 파마산 크래커인데 되게 비싸요. 이만한 거가 만 삼천 원이었나? 근데 역시 순탄수량이 적기 때문에 과자용으로 하나 주문해봤어요. 근데 왠지 다시는 안 살 것 같은? 글루텐 프리도 역시 맞고 근데 되게 비싸요. 사워도우 와사 크래커 이게 되게 양도 많고 친한 언니 말로는 골판지, 골판지 같다고. <laughs> 근데 뭐 아까 주문한 잼 발라먹기 너무 괜찮아서 생각보다 금방 먹어서 두 통 주문했어요. 멀티시드 얘도 크런치 마스터라고 써있네요. 로즈마리 올리브 오일 크래커예요. 여기도 역시 설탕 없는 걸로 최대한. 어, 막 간식만 샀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한국에서는 설탕이 없는 간식이 잘 없기 때문에 이렇게 한 번에 쟁여주는 편이에요. 그리고 프로 그래놀라. 이거 맛있다 그래서 주문했어요. 탄수량이 조금 되기 때문에 잠들기 전에 먹으면 잠 잘 올 것 같아요. 그리고 atkins 과자들인데 얘네는 당알코올이 좀 있어서 좋아하면 안 되는데 브라우니 막 가끔 진짜 너무 단 거 생각나는 날 먹긴 해요. 당 생각이 별로 없긴 한데 그래도 초콜릿 같은 거 되게 꾸덕한 걸 옛날에 너무 중독적으로 좋아했어서 가끔씩 입막음으로 하나씩 놓곤 합니다. 다크 초콜릿 데캉스, 데카당스바랑 너티 퍼지 브라우니 바 이거 맛있어요.
그리고 초콜릿 캐러멜 무스바랑 캐러멜 초콜릿 너트 롤바. 얘는 약간 핫브레이크 느낌이라고 해서 주문해봤습니다. 얘는 엄청 부드러워요. 엄청 부드럽고 약간 그런 캐러멜 느낌 좋아하시는 분들이 좋아할 것 같아요. 앳킨스는 이렇게 위에 순탄수량, 뭐 슈가 이런 거 다 적혀 있어요. 그래서 이거 보면서 주문하시면 돼요. 이렇게 아이허브 간식 지름.